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뇨병의 합병증인 당뇨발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이 내용도 규소이온을 마음껏 섭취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기에 알게 된 사실입니다. 당뇨병성 족부질환이라 불리는 당뇨발은 피부 건조, 발가락의 변형, 피부색 변화, 피부 궤양, 괴사, 저림, 감각 이상, 시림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한 경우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까맣게 썩는 병입니다. 썩은 부위를 절단하는 무서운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의 원인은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세포가 죽는 병입니다. 당뇨발의 초기 증상을 한번 살펴봅시다. 당뇨발은 초기에 시리고 저리고 화끈거린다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증세를 느끼는 사람마다 다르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가 저리고 본인이 당뇨를 앓은 지 오래되었다면 당뇨발 초기 증세를 의심하셔야 합니다. 의학계의 당뇨발 치료 방법을 살펴보면 당뇨병성 족부질환의 치료는 크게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뉩니다. 수술적 치료는 괴사 부위 절단입니다. 보존적 치료는 드레싱을 하여 육아조직 및 혈관의 생성을 돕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혈관 확장제, 조직의 재생을 돕는 상피세포 성장인자, 고압산소 치료 등을 이용하여 상처 치유 과정을 촉진하기도 합니다. 당뇨발의 국내 현황을 살펴보면 대한족부관절학회지에 발표된 한국인의 당뇨발 및 절단 데이터에 따르면 한 해 평균 약 이천여 명이 당뇨발로 인해 절단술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뇨발로 인한 괴사를 치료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괴사 부위를 절단하고 나머지라도 살리겠다는 궁여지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당뇨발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을 제안합니다. 물론 조기에 발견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뇨를 십 년 이상 앓고 계시거나 하지가 차갑고 감각이 무뎌지고 저리고 일부 상처가 늦게 치료되는 증세가 있는 분들은 이 치료법을 권합니다. 우선 화면을 일시 정지하고 이 내용을 자세히 읽으십시오.
이 화면 일시정지를 하고 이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 규소이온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내용은 규소이온으로 이미 괴사가 진행된 당뇨발 환자의 발가락을 다시 회생시킨 내용입니다. 이제 당뇨발로 인한 발가락이나 하지를 절단하는 일은 빨리만 발견한다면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지 않습니다. 치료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당뇨발 증세가 있는 환자에게 일일 삼십 밀리리터에서 육십 밀리리터씩 규소이온을 섭취하게 하였습니다. 또 당뇨발 부위 및 하지 부위 하루에도 수차례씩 마르지 않도록 규소이온을 충분히 도포하였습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나자 관, 혈관이 살아나고 괴사 부위에 새살이 돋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치료 방법이 통하는 이유는 인체의 육십 조 개 내지 백 조 개에 이르는 세포를 붙이는 용도인 콜라겐은 인체 내에서 규소로 만들어진 것만이 그 역할을 합니다. 오랜 당뇨병으로 세포 간의 결합 조직이 약화되어 혈액순환이 안 될 정도의 환자에게 규소이온을 섭취와 외용 도포를 통하여 빠른 시간 안에 콜라겐을 형성하고 혈관 건강을 확보하여 치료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치료 방법을 통한 기대 효과는 이것입니다. 당뇨를 오래 앓았거나 지금 미약하게나마 괴사가 진행된 환자라 하더라도 이제 더 이상 신체를 절단하지 않고 다시 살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할 것입니다. 지금 당뇨를 앓고 계시다면 합병증의 예방을 위하여 영양소인 규소이온의 섭취를 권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